또 지나가는 길에 어제 우리가 잠깐 들려서 옷 입어본 샵 있잖아.
어. 응. 눈에 밟혀?
어, 나도 한 번만 더 입어볼게. 사장님 안녕하세요.
어제 입어봤던 게 눈에 밟혀서 다시 왔습니다.
우와, 시원하다.
그 소재감도 너무 가볍고 그리고 디테일이 좋았어.
어.
아니 사이즈는 형 맞네. 와우.
와우. 확실히 산타는 웃기기 위해서 입은 옷 같았다면 그냥 좀 멋있네.
얘는 뭐 있어? 멋지기 위해 입는 옷이야 지금.
<laughs> 여기를 이제 저희가 어제 왜 못 찍었었냐면 여자 위주의 샵이어가지고 안 찍었었는데 그 와중에 또 우리가 입어본 거잖아, 너가.
그렇지. 나한테는 엄청 작았고.
뒤태는 어떤가요?
응. 뒤태 뭐 나이스하죠? 이걸로 갈아입고 가셈. 산타 많이 입었음. 산타 쉑.
갈아입을 때 된 것 같다. 또 어제는 우리가 저녁에 왔잖아, 잠깐.
음, 낮에 오니까 또 다르지.
어, 낮에 오니까 또 남자들이 많은 것 같은 그 착각이. 그럼 저 이거 하나 구매하겠습니다. 아, 네. 리버티. 어제 왔을 때부터 이거랑 또 좋은 브랜드 내가 입어봤잖아. 그거 뭐였지?
맞아 맞아.
나비 그려져 있는 거잖아. 보라 색깔. 니들스, 니들스.
리들스.
결국 이제 동균이의 유지를 이어서 또 잘 깎아주셔가지고 오만 오천 원에 개또 개또.
음. 아 좋아 좋아.
그럼 납작만두 먹고 사장님도 추천해준 빈티지샵 가보자고.
좋아요.
맛있게 드세요잉.
튀김이 좀 차갑다.
그래?
다시 안 튀겨주시나 보다.
그래?
음. 아니 이게 튀김이 조금 찹찹하네요.
우리는 이거 대품만은 누워져요.
아 근데 기름에 한번 이렇게 안 해주십니까?
수분이 나와. 안 해요. 우리는 안 해요.
아, 여기 스타일이 그냥 그런 거구나.
아,
해롭다고 안 해요.
음,
아, 네.
해나.
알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드세요.
아, 아쉽네. 음.
맛있다.
음. 맛이 있어. 여러분 이제 여기 더쿰, 더쿰 잡으러 가보자구.
덕쿰. 덕쿰.
안녕하세요. 어, 얘 예쁘다. 사구 딱.
지금 무드랑 바로 딱 착 보시네.
오. 나 사십오 알피엠 그거 샀잖아. 얘도 사십오 알피엠이야.
음, 얘, 얘도 사오야?
어, 판매 시 전화라고 써져 있어. 이거 위탁인가 보네.
위탁 상품인가 보다.
아, 이런 애들이 그 끈까지 하나 있으면 딱 좋은데 똘똘하게 좀
맞아. 음. 조금 타이트.
간진 나는데 이러면 불편해서 잘 안 매게 돼.
맞아.
예쁘긴 하다. 가격도 좋고.
사구.
어.
Good.
여기부터 한번 쓱 봐보자고.
좋아요. 밥 먹었으니까 파이팅 넘치게.
그래서 점점 이 빈티지 보자마자 아까 먹고 살짝 체한감이 있었는데 바로 가라앉았어.
응. 아, 역시 빈티지에 살고 빈티지에 죽는 빈살 빈죽.
언제 또 대구까지 오겠어요? 이럴 때 컨디션 뭐야 이구.
이구? 가격을 보니까 나도 갑자기 속이 뻥 뚫리는 느낌이야.
<laughs> 어?
오.
내가 그때 샀던 것까지 유사한 얘는
이거랑 형 지금 거의 세트인데.
그러네.
그지?
얘는 유니글로 십구.
유니그로. 아, 십구. 십구면 유니그로도 좋다. 사장님이 왜 추천해 주셨는지 알겠네. 가격이 좋다. 파도쉑.
얘는 단추도 파도셔.
오. 내가 또 옛날에 별명이 뭐였냐면 인생에 파도가 많아가지고 파도남이었거든. 음.
파돈물보이.
파도 <laughs> 그러네. 파도도 물이니까. 나 같은 경우는 또 파도 파도 새로운 모습이 계속 나와서 어, 또 파도남.
아, 그치.
어? 얘는 미키랑 미니랑 같이 이렇게 마주보고 있네.
얘도 싸.
응.
이구.
와.
오시코시 십구. 이런 또 느낌이 있거든, 잘 입으면.
그치. 형이 또 즐겨 입는 또 그런 형식이잖아 또. 어, 밥 먹고 왔는데 딱 손 속에 벌써 사정을 안 두시네요.
<laughs> 어? 너 사이즈다.
어, 이거 좋아 보인다. 이구?
이구.
오.
얘는 또 천구백육 년부터 생산한 스미스 아메리칸.
스미스 아메리칸 좋네요. 단단하고.
음.
음, 피케는 요새 또 잘 안 입어서 우리가 가격 정도만 한번 볼까요? 라코스테 삼구,
삼구, 라코스테 이구, 나이키
이구, 일구도 있네. 폴로 이구.
이구, 한 이구, 삼구 정도씩.
음. 그러니까 이구, 삼구가 좀 주류를 이루네. 어? 이거 좋다. 야한 거. 일구.
너 이거 입어줘.
나 이거 한번 입어볼게.
맨살로 입어줘.
맨살이요?
<laughs>
나 요즘 좀 야한 옷에 빠졌어. 야한 물보이가 될 거야. 성인물보이.
성인물보이 폼 미쳤다.
요런 나시 그럼 하나 받쳐 입어볼게요. 유니그로가 제품이 제법 많이 보인다. 근데 이런 거 유니그로 리넨 나도 몇 개 입어봤는데 이거 좋아.
그니까. 어.
제가 분위기 환기 겸 한번 입고 와볼게요.
어, 속에 나시 입고 입으면 괜찮네.
음, 많이 안 부담스럽고
어.
그러면서도 시원하고
오, 근데 뒷모습은 좀 부담스러운 것 같기도 하고. 안에 한번 반팔을 입고. 오.
괜찮은 것 같은데?
뒤로 돌아봐봐. 어, 뒤도 좋아.
어디 바닷가나 이런 데 놀러 갔을 때 살짝 그냥 포인트 느낌?
어. 요즘 좀 망사에 좀 빠지신 것 같아요, 선생님. <laughs> 시원하고 좋으신가 봐요.
바람이 잘 통해서 좋더라고요.
<laughs>
이게 망사라고 생각해서 그렇지 그냥 뭐 농구 저지 같은 거라고 생각하면 또 그냥 그렇게 보여.
어. 좋아. 그물보이, 그물보이.
물만 갖다 붙이면 그냥 다 붙네.
<laughs> 이번에 한번 이것도 벗고 나와봐.
이거?
<laughs>
한번 보여줘? 걱정되는 건 이게 생각보다 망사가 간격이 커서 이렇게 이렇게
어. 사이에. <laughs>
탁
맨살 보이.
근데 막 엄청 부담스럽고 그러진 않지.
멋있어.
그냥 바닷가에 흔히 있는.
어, 한 바퀴 돌아봐봐. 오, 구스 구스. 이게 나시일 때보다 훨씬 나아.
아, 그래? 차라리
어. 여러분, 여기 샵에서는 너무 넓고 쾌적해서 쇼핑하기엔 좋았지만 이번엔 동균이가 이 그물망 보이 하나 get해서 갑니다.
망사보.
망사보이.
이것만 입고 돌아다니진 않을 거야, 뭐.
<laughs> 이제 또 바로 옆에 있는 저희가 이제 첫날에 키로당 파는 빈티지샵 봤었거든요.
킬로샵.
그러네.
문을 안 열었네.
그러네. 키로샵도 있네.
키로에 이만 구천 원이면 저기랑 동급 아니? 옴니피플 아울렛?
어, 딱 거기 가격이다.
응. 응.
여기가 열려 있었더라고요 지금. 그래서 여기를 쓱 둘러보고
킬로그램은 못 참지.
여기서 동균이 목표 일 킬로그램 사재기. <laughs> Let's go.
점 오까지 가능. Let's get. 어, 여긴 굉장히 간판이 멋있다. 안녕하세요.
와.
여기 사장님이 잘 안 계시네.
<laughs> 자율 쇼핑.